아, 이렇게 여러분 너무 easy한데요? 야, 네가 쫓아올 수나 있냐? 어? 야, 퉁퉁거리기만 하지, 어? 야야야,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왜 소리가 점점 가까워져? 왜? 아! 안녕. 자, 오늘 해볼 게임은 퉁퉁퉁퉁퉁퉁 사후르로 유명한 이 친구가 나온다는 게임을 제가 한번 찾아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알기로 이게 핸드폰 게임 기반이고요. 약간 이 친구의 약간 인형 같은 걸 모아서 탈출해야 된다고 하는데 우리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다니면서 찾나봐요. 하트가 3개인 거 보니까 피가 3개인가? 오씨. 뭐야, 한 마리가 아니야? 아니, 한 마리가. 에이, 이건 아니지. 아, 이거 뒤돌아보면 죽을 것 같은데? 어, 사라졌다, 사라졌다. 해치웠나? 근데 인형이 뭐 어떻게 있는 걸까요? 아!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아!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게 시점 변환이. 뭐야, 이건가?
Nope.
못 주웠는데? 아, 이렇게. 여러분 너무 easy한데요? 자. 야, 네가 쫓아올 수나 있냐? 어? 야, 퉁퉁거리기만 하지, 어? 야야야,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왜 소리가 점점 가까워져? 왜? 아! 아니, 나 솔직히 나초.
안녕하세요.
아니, 솔직히 저 나무 막대만 가지고 있는 거면 내가 이길만 하지 않나?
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Versus.
피해주고. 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진실의 방으로.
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퉁퉁
아, 근데 이게 여러분 생각보다 안 보여요. 생각보다 인형이. 근데 아까 보셨죠? 처음에 두 마리가 동시에 나왔던 것 같은데 이게 한 마리가 돌아다니는 게 아닌가 봐요. 이게 어우 씨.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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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탕탕탕탕. 아! 바로 처음에 획득했고요. 아, 근데 이거 인형이 이렇게 아무리 돌아다녀도 없던데? 이거를 저만큼이나 모아야 돼?
안녕하세요.
아씨, 이건 무슨 기추변형이야. 오케이, 두 개. 계속 돌아다녀 봅시다.
안녕하세요.
아씨, 버그 걸렸어. 버그 걸렸어. 버그 걸렸어. 아, 뭐야. 아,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꺼지세요, 꺼지세요, 꺼지세요.
오케이.
아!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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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예 시간을 줘야지. 야, 유예 시간 줘야지. 아! 아, 진짜. 아니, 유예 시간을 줘야지. 이거 바로 나오면 어떡해. 어? 빠따다. 야, 야, 야. 어? 어, 뭐야? 아, 이렇게 던져서 설마 맞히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사용법 알았어요.
Nope.
아씨. 아, 줄 틈을 안 주네. 야야, 봐줘, 봐줘, 봐줘. 미안해. 안 그럴게. 안 그럴게. 나 인형만 먹을게. 인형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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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어. 아, 진짜 인형 좀 먹자고. 아이, 싸가지 없는 놈. 싸가지 없는. 자, 이렇게 해서 먹어주고. 자, 세 번째 인형 찾으러 갑시다. 야, 꺼져!
안녕하세요.
뭐야, 또 나오면 어떡해. 한 명 겨우 죽였는데. 아, 이건 아니지. 오, 나이스. 오케이, 저기 뭐 하나 있는 거 봤죠?
아니 분명 저 골목에서 나왔는데?
움직임 다 예상이 됩니다.
아! 아 진짜!
에헤이, 조졌네 이거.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오, 최고 기록 달성. 이게 제가 볼 때는 좀
안녕히 가세요.
빠따 죽고 토템 주워요. 퉁 소리가 들리면 일단 달려. 아!
못 맞췄지롱.
야! 아니 이런 거는 진짜 여러분 억까 아닌가요? 이건 진짜 인정해 주셔야 돼. 아! 야! 자, 깹시다 깹시다. 세 개만 찾으면 돼. 세 개만. 자, 저 친구들도 이제 조금씩 쫄리기 시작할 거예요. 얘 봐라. 내가 이거 이렇게까지 풀어줄 생각이 없었는데 벌써 8개나 먹었어? 아, 이거 내 퉁퉁퉁 힘을 좀 보여줘야겠네 이럴 거라고요. 하지만 제가 누구야? 야! 자, 죽이자마자 뒤에서 나왔어요. 이 게임은 억까 게임이 확실해요. 죽이면 바로 나온다가 코딩 값으로 그냥 입력이 돼 있나 봐요. 달리는 거야 그냥. 달리는 거야. 씨, 달려. 아! 아 진짜. 아 근데 저쪽에서 나오네. 저쪽으로 한번 뒤로 돌아가 볼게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와, 자 이렇게 클리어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좀 난이도가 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이게 폰으로 했으면 더 괜찮았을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이 컴퓨터 화면으로 연결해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컨트롤이 좀 어려움은 있었지만 확실히 쫄리는 맛이 좀 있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뭔가를 이제 쫓아오면서 죽는다는 거는. 하지만 저는 가볍게 클리어했고요. 여러분들도 다양한 스테이지가 있으니까 한 번쯤 해보시면 또 유행 타셔야죠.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